안녕.
이게 크로플이라 그러는 거야?
응. 아, 너무 맛있어. 음식 깔끔해. 아, 너무 맛있다. 신기하다. 재밌는 앱이야. 우와! 알로 바뀌었네? 가라, 가라, 가라. 지금이야. 어. 안녕. 크로플이 너무 땡겨서 크로플 먹으러 왔습니다. 어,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을 일단 걷어내고.
이게 크로플이라 그러는 거야?
응, 크로와상 플러스 와플. 짠! 오빠 먼저.
어.
시나몬 가루인 것 같아. 이 바삭바삭한 이 소리를 들어보세요. 음. 그 있잖아, 친구들이랑 오면 일 인 일 접시. 어때? 괜찮아?
맛은 있어?
응? 밥 먹고 저기 비비라떼 테이크아웃 해가자. 너무 신난다. 여러분, 크로플 진짜 맛있습니다. 꼭 드세요.
어, 됐다.
됐어? 오, 오. 어, 저도 이렇게 딱 떴습니다. 두 분의 첫 만남이라면 당신은 오늘 어떻게 소개하실 건가요? 질문이 이렇게 오면 저가 답변하는 거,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답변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답변이 하면 볼 수 있대. 이게 그리고 알람이 오는 시간도 정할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 이거 앱 소개받았는데 진짜 연애할 때 이런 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질문을 두 개를 다 하니까 이렇게 상자 뚫고 나왔어. 신기하다. 재밌는 앱이야. 우리 오빠 오늘 똥비율 코디. <laughs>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봐봐. 거울 봐봐, 예진아.
비율이 좋아?
좋은 거 아니야?
난 무발모 코디. <laughs> 걔네가 하는 기준점에 어느 정도 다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약간 이럴까 봐. 저거 진짜 웃긴다. 웃긴 거 알지?
응?
가라 가라 가라. 지금이야. 나 이거 진짜 잘하거든. <laughs> 이게 상체가 같이 나와야 되네.
잘하지?
어, 근데 잘하는데 개웃겨.
너 날라가 잘하지?
그러게. 콧김을 왜 이렇게 세게 쉬어?
띵동 썸원의 시간이 왔어요.
썸원? 그 사람을 처음 마주했을 때의 감정? 오빠 나 처음 봤을 때 언제야? 오빠 기억에?
합주할 때지?
합주?
그 전까지는 마주쳤겠지만 관심 없었으니까 기억이 없네. 그 전까지는 마주쳤겠지만 관심 없었으니까 기억이 없네. 어, 왜 당연한 거잖아.
어, 뭐 나도 오빠한테 관심 없었어. 우와! 알로 바뀌었네? 훅 찌르기.
아, 콕 찌르기 하면은 빨리 답변 달아주세요. 이렇게 질책하는.
아, 아, 그런 거네. 현도는 저를 그냥 같은 과 다니는 <laughs> 사람이구나. 그때는 아무런 관심도 없었습니다. <laughs> 씨, 짜증나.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 어린 후배들에게도 구십 도로 인사해주는 걸 보고 저런 사람도 있네.
오빠 우리 떨어져 있을 때도 이런 거 하면서 재밌을 것 같아. 어디 가니? <laughs> 저런 거 하는 거 보면 레알 남자애임. 이름 모를 꼬마와 마주보고 운동을 하는 현도. 혹시 왜 하는지 아시는 분? <laughs> 진짜 제정신 아니야. 이 소금쟁이가 날아오는 것 같았어. 어? 해시태그 이, 이벤트 한다. 자, 요것만 딱 짚을게.
이렇게 주문할게요.
어, 꽈리고추 냄새 나. 우리의 요리를 하고 있나 봐. 아, 너무 재밌다, 오늘. <laughs> 재밌어. 영상 만들고 뭐 기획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성격이. 영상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같이 하면서 실망 안 할 수 있겠어?
같이 살면서?
서로에게 아 오빠 이런 부분 진짜 실망이네. 아 오빠 이런 부분 진짜 별론데. 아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끼리 해결을 잘 이렇게 지혜롭게 해가야지.
나도 오빠한테 실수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니까 실수를 할까 봐 조금 걱정인 부분도 있고. 아직 배는 안 고프잖아, 그치? 그냥 조금 허기. 아, 고파? <laughs> 하나, 둘, 셋. 오늘 우리 음식. 어, 너무 맛있겠다, 오빠. 완전 예쁘게 담겨. 꽈리고추, 삼겹살 오일 파스타인가? 트러플 오일 크림 리조또, 찹스테이크. 어, 맛있겠다.
먹자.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꿀토마토 먼저. 음! 진짜 오일 파스타 맛이네. 음! 꽈리고추 진짜 맛있는데? 트러플 오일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 처음에 꼬리꼬리한데 그 풍미가 확 와. 약간 밥알이 죽 같지가 않고 포슬포슬한 리조또야.
다음에 때는 딴 거 시켜보자.
야, 소스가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역북동에 이거 생긴 거 진짜 대박이야. 와, 이거 오이 진짜 맛있다. 음!
두 개에서 큰일 날 뻔했는데?
그러게. 아, 너무 맛있어. 음식이 깔끔해. 고기 빨리 다 먹어.
다 먹었네.
<laughs> 아, 남아있는 고기 다인가? 어머, 그랬네. <laughs> 표정 상실감 오지네.
당연하지.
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스테이크 쪼가리 두 개 먹었다고.
먹으라고 말해놓고.
아니, 이게 두 개가 단지 몰랐어. 어? 찾았다, 찾았다. 어, 버섯인가?
나 고기 안 좋아해.
왜?
응, 그렇게 하겠다. 맛있다.
<laughs> 그게 뭐야? <laughs> 표정은 왜 그렇게 해? <laughs>
병신 같네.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현도 오빠네 형이 돈을 주셔가지고 밥을 먹었습니다. 감사해요. 밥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비비라떼를 먹으러 갈 겁니다. 저희 비비라떼 두 잔 아이스로.
두 잔?
어? 나만 테이크아웃이야?
아니, 나 한, 한,
한 잔을 나눠 먹는 거야?
두 잔 할게요.
<laughs> 나 나눠 먹을 생각이 없어. <laughs> 울 것 같은 <laughs> 역북동에 오면 이걸 먹어야 된단 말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가자. 음, 맛있어.
잘 가슈. 즐거웠다. 음, 진짜 조심히 가, 오빠. 연락해. 음, 먼 길 조심히 가. 음.